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컴퓨터 강의 에버컴, 그리고 부동산 중개 실무 에버랩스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제가 광안리 디오션, 어, 효성 해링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상당히 어, 기대가 된다. 예, 피가 많이 뜰 것 같다까지 말씀을 드렸고, 구체적인 금액과 타입까지 찍어드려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아파트 투유라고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아파트 투유라고 얘기를 안 하죠. 이제 청약 홈으로 바뀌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당첨 조회, 뭐 청약 신청 여러 가지가 이제 내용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광범위하게 잘 만들어 놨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꼭 확인을 하셔서 미리 들어가서 한번 연습을 하셔서 좀 보시고, 그리고 어디 앞으로 뭐가 나오는지도 좀 한번 보시고, 청약 캘린더 있죠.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쟁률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꼭 확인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그 광안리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음, 푸르지오도 말씀을 드렸었고, 예, 광안 디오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쟁률을 보니까 이제 오십팔 정도가 해서 나왔습니다. 당연히 이제 일 군으로 몰리죠. 일 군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그 경쟁률이 돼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군과 삼 군도 괜찮아요. 예, 이런 데는 뭐 세컨 하우스로 쓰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제 펜션으로 해서 임대를 놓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뭐 사람들이 가끔씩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예, 하는 경우도 많고, 이제 그러니까 임대 수익을 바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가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됐든 간에 이런 입지에 이 정도 되는 분양가로 해서 이 정도 되는 조건에 납입, 그 납입 조건으로 해서 있다 그러면은 상당히 괜찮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 어, 드렸던 거고요. 쭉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은 힐스테이트 도안에서 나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도안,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이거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경쟁률이 역시 백십구 대 일, 그리고 이백육십 대 일, 그리고 오백구십, 어, 죄송합니다. 오천구백구십삼 대 일 해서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엄청난 숫자가 해서 나와 있죠. 이걸 보시고서 이제 사람, 사람들이 그럼 광안리 그거는 꽝 아니에요? 인기 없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경쟁률이란 것은 어차피 나중에 가게 되면은요, 그 정권이 바뀔 때마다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시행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경쟁률이 좀 달라지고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갖고 이제 팔월 달이 지나가고 나서 이제 전매 제한이 안 되게끔 했다든지 그렇게 되면은요, 경쟁률은 다시 뭐 이 대 일, 삼 대 일, 사 대 일, 오 대 일 수준으로 또 다시 내려갑니다. 자릿수가 자체가 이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경기가 좋아지면서 뭐 정책도 많이 완화가 됐다 그러면 다시 또 옛날처럼 몇백 대 일 또는 이것처럼 몇천 대 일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은 물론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근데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갈 데가 없고 이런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서 광역시구 그러면서 괜찮게 나왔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몰릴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도안에 대해서 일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을 드렸던 게, 예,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에서 나와 있죠. 이거 분양가가 결코 싸게 나온 게 아니거든요. 이 뒤편에 좀 북쪽으로 해서 올라가 있는 그 오피스텔이 팔십사 타입의 오피스텔이 삼억 천에 나와 있는데, 이거는 오구 타입이 삼억 사천, 오천 이상 해갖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입지는 이게 더 좋아요. 근데 금액 자체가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는 거는 어, 이거 비싸게 나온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송도 같은 경우는 그 청라, 아니 저기 그 송도 그 경제 자유 구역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구역 말고 위쪽에는 골든 하버랑 아암물류단지랑 밑에 쪽이랑 해서 이제 여기 또 간척해서 메우고 그러기 때문에 핵심이 송도 지금 있는 송도 그 이 자리보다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 상권의 변화도 예상이 되는 바가 있기에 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일단은 하여튼 거기는 계속해서 발전한다는 얘기예요. 경쟁률 한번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백십오 대 일이 나왔었고, 요 타입 같은 경우는 오백육십육 대 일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하죠. 예. 그래서 요런 것들 보면서 제가, 어, 저한테 또 따로 문의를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여기 어차피 다 전화번호가 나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또 제 핸드폰 번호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갖고 찍어주세요 해서 전화를 하시거나 문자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갖고 그러면 어디 타입에 넣으세요? 아, 거기 넣는 것보다 그럼 차라리 여기 넣는 게 나아요. 점수가 이렇게 되면은 어디에 넣으세요 라고 해서 다 그냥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냥 말씀드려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또 전화가 또 많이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맞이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요거 계속해서 이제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는 지금 뭐 천 보기도 하고 오천을 보기도 하잖아요. 근데 도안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원래 굉장히 드물어요. 첫날, 원래 첫날이란 개념이 자체가 없어요. 오피는 그 다음 내일이란 게 없어요. 부동산 시작 자, 시장 자체가. 근데 천만 원에서 시작, 어, 진행을 해서 거래가 많이 됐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물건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예, 경쟁률 그만큼 많이 늘었었잖아요. 물건이 없고, 예. 공급 세대수는 정해져 있는데 수요가 많이 몰라, 몰렸잖아요. 전국에서 갈 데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부산 쪽에 있는 업자들도 많이 왔고 서울 경기에 있는 업자들도 많이 왔어요. 대전이 진짜 그 중심이긴 하잖아요. 로케이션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많이 왔어요. 위에서도 많이 내려오고 밑에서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갖고 나중에 이게 막 사천에도 넘어가고 그랬어요.
진짜 희한한 경우예요. 예, 진짜 보기 드문 경우입니다. 아파트도 이렇게까지 해서 금액이 변동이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 오피가 이렇게 해서, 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경우는 쉽지가 않죠. 예. 이렇게 되면은 거래를 하게 되면은 중간에 떴다방들이 고생이 되게 많아집니다. 아, 거래가, 아, 뭐랄까 좀 개판이 된다고 할까? 예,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천만 원에 했는데 계약금을 다, 어, 일 분만 넣어버린 거죠. 그렇게 되면 뭐 빠꾸 치고 뭐 하고 싸우고, 하, 아주 그냥 볼거리가 많아집니다. 심심하진 않아요. 가 있으면요. <laughs> 하여튼 이런 케이스가 나왔다는 것도 말씀을 좀 드리고, 그러니까 아파트가 이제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오피 가지고 이제 다 몰려갖고 이제 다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아, 하여튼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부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도 분양권 시장을 이제 뭐 광역시는 안 되잖아요 라고 해서 말씀을 드-, 아, 하시는데, 그렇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거래가 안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분명 이제 뭐 불법 전매도 분명히 또 돌아갈 거라고 현장에서. 근데 문제는 그런 걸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여러분들의 점포를 찾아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점포를 백 퍼센트 찾아가요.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어, 현장에서 될 수 있으면 업자들 간의 거래를 먼저 합니다. 제일 먼저 이제 야장 때, 야장 때 거래를 이제 우선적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이제 당첨자 발표가 나고 난 다음 밤 열두 시에 발표가 나니까, 오피는 오후 네 시에 나니까 이제 거기서 한 여섯 시나 다섯 시까지 하고 그냥 금방 끝나요. 빠이빠이. 예. 어, 근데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밤 열두 시 딱 발표가 나고 나서 야장이 돌고, 그 다음에 돌아가는 게 그 다음날, 다음날 아침장 조금 돌아가고, 이제 조금 돌아가다 이제 주말장. 주말장은 사실 이게 일반인 시장입니다. 왜냐하면은 거의 뭐 회사 다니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 뭐 모델하우스 근처라든지 근처 뭐 뭐 있는 데가 따로 있어요. 거기 가서 보세요. 일반인이 어딨어. 다 떡방이죠, 떡방. 예, 업자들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예, 전문가 떴다방 시장이죠. 예. 그리고 그 주말에나 이제 드디어, 어, 엄마 손 붙잡고 엄마 모시고 애들 데리고 이제 주말에 이제 부부들이 이제 드디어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점심 먹고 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교회 안 다니시, 안 다니는 분들은 좀 일찍 나오기도 하고 이제 아침에 나오기도 하고 이제 그러죠. 자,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물건을 돌리는데 금액이 좀 세다든지 해서 안 넘어가는 물건들이 좀 있습니다. 또는 하자 물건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사람들이 알아요. 저 물건 하자야. 왜? 그 사람 자체가 하자기 때문에 알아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랑은 거래를 잘 안 하죠. 예, 소문이 다 나버리고 전에 어, 여러 가지 예, <laughs> 히스토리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거래를 잘 안 하는데 그 사람들은 뭐 요번 괜찮다고 얘기를 하겠죠. 어쨌든 간에. 이제 물건이 하다 하다 안 넘어가게 되면 결국은 어디를 갑니까? 일반 부동산으로 해서 넘어갑니다. 예, 안진뱅이 부동산, 일 층 부동산. 그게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운영하고 있는 그냥 예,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순수한 부동산들이죠. 진짜 부동산. 여기에다가 이제 물건을 뿌리게 됩니다. 어, 그 과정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그 물건을 골라낼 수 있을까? 어떤 노하우나 어떠한 그 정보를 받는다든지 어떤 뭐 노하우라든지 뭐 하다못해 서류를 검토하는 기술이라도 좀 있어야 되는데 서류 뭐 보면 되지라고 해서 얘기하고 뭐 주소지 보면 된다고 하는데 아니 그런 거 말고 요즘은요 아파트 같은 경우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요, 수원 영통이나 매교 같은 데서 피가 무지하게 많이 떴어요. 이, 삼억 막 가버리고 하니까 이거를 또 어디 가서 위조를 해버립니다. 그 또 어디 그, 예, 서울의 모 지역에서 또 해주는 데가 있어요. 그래갖고 그거를 이삼십만 원 또는 오십만 원 주고 해갖고 서류를 관공서에서 하는 종이와 똑같은 종이로 해서 똑같이 맞춰갖고 예, 홀로그램까지 해서 맞춰갖고 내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인들은 그 서류를 보고서 백 퍼센트 속을 수밖에 없어요. 예. 나중에 문제가 백 퍼센트로 생기죠. 하지만 이 사람들은 벌써 먹고 다 끝났는데 뭐. 예, 다들 이 사람들은 가면 꼭 베트남 쪽으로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벌써 다 튀고 그랬기 때문에 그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거래를 하다 보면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은 멱살 잡히고 머리털 뽑히는 건 부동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양권 거래를 하게 됨에 있어서 또는 분양권 거래를 하면 아파트 말고 이제 꼭 오피스텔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주변에 그 부산이 안 된다 그러게 되면 부산 주변으로 또 갑니다. 아, 뭐 옛날에 뭐 청주는 안 갔어. 그죠? 청주 같은데 옛날에 그 공원 사이에 있는 아파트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안 넘어가잖아. 안 사. 근데 지금 와서 어떻게 돼, 어떻게 됐어요? 떠버리죠. 왜 떠요? 갈 데가 없고 투자할 데가 없으니까 이 물건이 무지하게 떠버리기 시작합니다. 예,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갖고 있던 사람들은 다 돈 벌었어요. 그때 그 아파트 참 싸게 나오고 그 숲세권에 교통의 요지에 교통 다 들어가 있고 브랜드 아파트에 그렇게 해서 있었는데, 야, 청주는 진짜 시골이야? 안 나가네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뭐 다른 데가 다 좋았으니까. 근데 이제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보니까 지금 이제 청주가 또 뜨기 시작한 거야. 또 무지하게 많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은 내일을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분양권에서, 어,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이 좀 될 것 같아요. 그냥 매매, 전세, 월세만 해서 진행을 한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대해서 중개 보수만을 받아가면서 부동산을 영업을 할, 어, 점포를 운영을 하겠다. 그거는 좀 굉장히 어렵죠. 많이 어려울 거예요. 예. 가뜩이나 부동산은 원래 한철 장사를 하죠. 예. 그런 상황에서 중개 보수만을 받아가면서 한다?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뭐 찍어 돌리게 할 것도 아니잖아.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매매업을 등록을 하세요라고 내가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매매업 등록을 하셔갖고, 어, 한 사람, 그러니까 사업자를 두 개를 내라고 말씀을 드리죠. 하나는 일반 사업자로 해서 들어가고, 하나는 매매업 등록을 하면서 여러 가지 그 물건을 좀 돌리면서 하시라. 에휴. 이런 것들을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지, 예, 그냥 중개 보수만 가지고서 진행을 하시라고 하면은, 아, 먹고 살기 좀 쉽지 않을 텐데 저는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보통 이제 부동산 하면서 경매도 많이 생-, 신경을 쓰시잖아요. 낙찰 받아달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경매는 나중에 다 끝나고 이제 막장이죠. 그 집이 안 좋게 됐을 때 넘어갔으니까 거의 막장인데, 분양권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분양을 할 당시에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물건 자체도 깔끔하고 깨끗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물건을 거래하기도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어, 부동산에 있어서 중개가 부동산의 꽃이라고 얘기한다면 분양권 거래는 부동산 거래에 있어서 마약이라고 얘기하죠. 네. 이거 한번 해본 사람은 다른 일을 안 해요. 못 해요. 얼마나 쉬워. 손님 모시고 가기를 해, 집을 보여주기를 해, 뭘 하기를 해. 그냥 카탈로그 하나 보고 동호수 배치 딱 보면서 조망 나오겠죠? 어, 동호수 좋네요. 얼마에 하실래요? 거기서 그냥 딱 끝나요. 오 분 내로 거래는 다 끝납니다. 이거 가지고 뭐 주말에 가서 엄마랑 상의 좀 한번 해볼게요. 남편이랑 상의하고 뭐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일반인 시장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전문가들이 딱 보고 괜찮아 살래 말래 얼마에서 딱 끝내버리고 이 금액 딱 이렇게 해서 그냥 오 분 내로 끝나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 거래할 때 보면 막 손짓 발짓 막 소리 지르고 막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빠르게 돌아가요. 굉장히 스피드합니다. 뭐 매매처럼 막 집을 막 두 달을 알아보고 막 발품 팔고 막 커피 마시고 상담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 일반인 시장은 아니에요. 잘 모르는 좀 전문가 시장이기도 하고, 부동산을 하면서 좋은 정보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정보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부동산을 왜 합니까? 은퇴해서 뭐 정년 그게 연장이 없으니까 뭐 그래서 부동산 합니까? 아니요. 정보가 제일 먼저 들어오고 좋은 물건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건 접수를 하잖아요. 부동산이 물건 접수하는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 손님한테 가지를 않아요. 좋은 물건은 벌써 내가 다 사버린단 말이야. 그럼 그거를 누가 미쳤다고 일반 사람들한테 싸고 좋은 거 있으면 저한테 좀 주세요. 내가 아줌마를 어떻게 알고 싸고 좋은 물건이 그 사람한테까지 갈 것 같아요? 차례가? 아니요. 부동산 주변에 라인 우리 투자 클럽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어. 거기서 벌써 다 소화하고 끝납니다. 그럼 그래서 내가 부동산 하면서 중개 보수만 생각하고서 들어가신 분은 진짜 너무 순진한 거 아니십니까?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니, 좋은 정보도 먼저 들어오지, 좋은 물건도 값싸게 먼저 들어오지. 그러면 근데 왜 중개 보수를 하고 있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시야 자체를 좀 다르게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어, 주변에 얼마가 되고 뭐 분양권이 얼마에 나와서 거래가 피가 얼마가 붙고 돌아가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꿰어차고 있어야지 그 부동산의 거시적인 흐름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꼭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 예, 분양권 거래 뭐 지정이 되든 지정이 되지 않든 이제 그런 걸 떠나갖고요. 그래서 분양권 시장은 상당히 매력적인 시장이고 좋은 정보를 제공을 하고 예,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